심근경색 오기 전 이런 신호 보냅니다. 심장마비 전조증상 5가지 절대 넘기지 마세요. 갑자기 가슴이 뻐근하고 식은땀이 흐른다. 설마 심장 때문이겠어. 이렇게 넘기시면 위험합니다. 심근경색 오기 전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심근경색 전조증상 5가지. 1. 가슴 중앙의 압박감. 무겁게 짓누르듯 뻐근하고 불편함이 지속. 특히 쉬고 있어도 계속된다면 심각한 경고. 2. 턱, 팔 등으로 퍼지는 통증. 특히 왼팔 또는 등 통증, 여자에게는 턱 통증으로 나타나기도 함. 3. 이유 없는 숨가쁨. 계단 몇 개 올랐는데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 호흡곤란이 평소와 다르다면 심장 의심. 4. 식은땀과 메스꺼움. 갑자기 식은땀, 구토 느낌. 소화불량처럼 착각하기 쉬움. 5. 극심한 피로감. 평소보다 이유 없이 피곤하고 처짐. 특히 여성은 이 증상만 나타날 수도 있음. 실천 꿀팁 위험 줄이는 방법. 정기적인 심장 건강검진 받기. 기름진 음식 줄이고 채소 생선 위주 식단 유지. 하루 30분 걷기 운동, 혈관 청소 습관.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 체크, 스트레스 관리 중요. 심장은 말없이 무너집니다. 하지만 분명 신호는 먼저 보냅니다. 모른 척하지 마세요. 생명을 지키는 건 눈치입니다.